안녕하세요. 영잘원의 다이어리 에이비씨 시간입니다. 오늘 배우시는 내용은 제십육 과 부사로 한 줄 다이어리 쓰기인데요. 우선 본문 내용을 살펴보기 전에 부사란 무엇인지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부사란 동사나 형용사, 다른 부사, 문장 전체를 수식해주는 역할을 하고요. 일반적으로 부사는 문장의 여러 위치에 올 수 있는데 빈도 부사 같은 경우에는 항상 비동사의 뒤, 일반 동사 앞, 조동사와 본동사 사이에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럼 빈도 부사란 무엇일까요? 빈도 부사란 빈도를 나타내는 게 빈도 부사거든요. 예를 들어서 항상, 늘, 보통, 종종, 가끔 이런 식으로 어떤 횟수 또는 빈도를 나타내는 게 빈도 부사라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럼 본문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이번 페이지에서는 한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을 할 텐데요. 첫 번째 문장을 보시면은 나는 항상 버스를 탄다라는 문장이 있잖아요. 여기서 항상은 뭐죠? 항상 always죠. Always. 그리고 버스를 탄다는 뭐죠? Take the bus. 이거는 숙어처럼 그냥 외워두세요. Take the bus 하면은 버스를 탄다라는 숙어라는 거. 그래서 나는 항상 버스를 탄다. 나는 항상 버스를 탄다고 할 때는 I always take the bus. I always take the bus 라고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은 그녀는 항상 버스를 탄다 라는 문장을 어떻게 만들까요? 여기서 항상 버스를 탄다는 똑같은데요. 그녀는 부분만 다르죠. 그렇기 때문에 she always takes the bus. 여기서 she이기 때문에 take이 아니라 takes죠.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녀는 항상 버스를 탄다는 she always takes the bus. She always takes the bus 라고 해주셔야 돼요. 그럼 너는 항상 늦는다. 너는 항상 늦는다라는 문장을 어떻게 만들까요? 항상은 always죠. 그리고 늦는, 늦은는 영어로 뭘까요? late죠. L A T E, late. 그래서 너는 항상 늦는다 라고 할 때는 you are always late. 비동사 다음에 빈도부사가 쫓아와야죠. 그래서 always가 are 다음에 왔죠. 그래서 you are always late 이라고 해주셔야겠죠. 그럼 그들은 항상 늦는다는 어떻게 할까요? 그들이니까 they죠. 그리고 they랑 함께 오는 비동사는 are. 항상 always. 늦는다니까 late. They are always late. They are always late 이라고 해주면 그들은 항상 늦는다가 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끊어읽기 연습을 해볼 텐데요. 일반 동사가 빈도부사랑 같이 올 경우에는 일반 동사까지 끊어주시고요. 비동사랑 같이 올 경우에는 빈도부사까지 끊어주세요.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볼게요. I usually order this. 여기서 order, 주문하다. 이게 일반 동사죠. 그래서 여기까지 끊어주시고요. 그래서 이걸 해석해보면 나는 보통 주문한다. 이것을 주문한다. 그러니까 얘네 둘을 합쳐주면 나 보통 이거 주문해. 나 보통 이거 시켜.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He never gets angry. 여기서 일반 동사는 gets죠. 그래서 여기서 끊어주시고요. 여기서 get angry 하면 무슨 뜻일까요? Get angry라고 하면요, 화가 나다라는 뜻이거든요. 이거 기억하시고요. 그래서 he never gets, 그는 결코 뭐뭐 하지 않아요. 화내지 않아요. 그래서 얘네 둘을 합치면은 그는 절대로 화내지 않아요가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I am very angry. I am very angry. 비동사랑 같이 왔으니까 빈도부사까지 끊어주셔야겠죠. 그래서 I am very, 나는 매우 뭐뭐해요. Angry, 화가 났어요. 그래서 얘네 둘을 합쳐주면 나는 매우 화가 났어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그 아래 문장 볼게요. Today is really hot. 비동사랑 빈도부사가 왔으니까 빈도부사까지 끊어주셔야겠죠. 그래서 today is really, 오늘은 매우 뭐뭐해요. Hot, 더워요. 그러니까 얘네 둘을 합쳐주면 오늘은 매우 더워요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알맞은 빈도부사를 빈칸 안에 넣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일 번을 보시면은 she comes here 라는 문장이 있는데요. 해석을 보시면은 그녀는 종종 여기에 온다. 여기서 종종이 빈도부사겠죠. 그럼 종종을 나타내는 빈도부사는 무엇일까요? Often이죠. Often. 그렇기 때문에 정답은 이. 그래서 she often comes here 가 정답이 되겠죠. 자, 그럼 삼 번 볼게요. They are 뭐뭐 late. 해석을 보면 그들은 항상 늦는다. 항상이라는 빈도부사는 뭐죠? Always, always. 그래서 정답은 사 번. They are always late 이라고 해줘야겠죠. 자, 그럼 오 번 볼게요. We talk to each other. 우리는 서로 거의 말하지 않는다. 거의 뭐뭐 하지 않는다 라는 뜻을 가진 빈도부사는 무엇일까요? 바로 seldom이죠. Seldom. 육 번. 그래서 we seldom talk to each other. We seldom talk to each other 하면은 우리는 서로 거의 말하지 않는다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칠 번 볼게요. I order this. 나는 보통 이것을 주문한다. 여기서 보통이라는 뜻을 가진 빈도부사는 무엇일까요?
Usually죠. Usually. Usually는 오 번. 그래서 I usually order this 하면은 나는 보통 이것을 주문해 라는 뜻이 되겠죠. 자, 그럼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볼게요. 이번에는 나열된 단어들을 사용해서 문장을 만들어보는 연습을 해볼 텐데요. 일 번을 보시면 early, woke, up, I 라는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해석을 보시면 나는 일찍 일어났다. 여기서 나는이 주어겠죠. 그래서 I, 일어나다는 뭐죠? Woke up이죠. Woke up. 이건 숙어죠. 그 다음에 부사가 따라와야겠죠. 그래서 정답은 I woke up early. I woke up early가 되겠죠. 그럼 삼 번 보세요. 그녀는 매우 어리다. She, young, very, is 라는 단어들이 나열되어 있는데 여기서 그녀는 매우 어리다니까 그녀는이 뭐죠? She죠. 그리고 그녀랑 같이 따라오는 비동사는 is. 비동사 뒤에 부사가 오는 거 맞죠? 그렇기 때문에 매우라는 very가 is 다음에 왔죠. 그리고 어린, young. 그래서 정답은 she is very young. She is very young. 이 정답이 되겠죠? 그럼 오 번 볼게요. Hungry, really, am, I가 있는데 여기서 해석을 보시면 나는 정말 배가 고프다. 나는이 주어가 되겠죠. 그래서 I, I랑 같이 따라오는 비동사는 am. 그 다음에 정말, 정말은 뭐죠? Really. 배가 고픈, hungry. 그래서 정답은 I am really hungry. I am really hungry가 되겠죠? 그럼 칠 번 볼게요. Late, is, he, always. 해석을 보시면요. 그는 항상 늦는다. 여기서 그는이 주어겠죠? 그래서 he, he랑 같이 따라오는 비동사는 is죠. 그리고 빈도부사는 비동사 다음에 온다고 했죠. 그래서 항상이라는 뜻을 가진 always가 is 다음에 오는 거겠죠. 그리고 늦는, 늦은, late. 그래서 정답은 he is always late 이 되겠죠. 부사를 공부하실 때는 부사의 종류도 많이 알아야 되지만 부사의 위치도 정확히 어디에 오는지 꼭 기억을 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야지 작문을 하실 때 훨씬 더 수월하거든요. 그러니까 복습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오케이? 그럼 오늘 수고하셨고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I'll see you guys later. Bye.